자, 우리가 허리가 아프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제 흔히 얘기하시는 게 뭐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것들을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 내가 무거운 물건 들었을 때 이제 내가 지탱할 수 있는 허리의 무게보다 너무 과도하게 무거운 물건을 들게 되면은 앞으로 꼬꾸라져요. 그러면 허리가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짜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허리가 앞으로 짜부가 되면서 요 우리 척추에 있는 벽돌이 앞, 앞쪽으로 꽝 하는 충격이 들어가서 디스크가 터진다거나 아니면 충격이 들어가게 되고, 그 반대로 제가 그런데 어, 이렇게 허리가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커브가 과신전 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커브가 너무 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커브가 없어도 문제지만 커브가 과도하게 너무 많아서 뒤쪽으로 점점 이렇게 지금 이런, 이런 상태로 평상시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뒤로 이렇게 누르게 되니까 반대로 앞으로 눌려서 우리가 흔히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허리가 삐끗했다 또는 디스크가 터졌다라고 하는 것처럼 앞으로 앞으로 어, 쪼그라드는 거에 반대작용이 뒤로 짜부가 돼요. 그래서 우리 척추 벽돌, 벽돌이 위에 벽돌과 아래 벽돌이 앞으로 짜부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뒤로 짜부가 되면서 뒤에서 문제가 나죠. 근데 이렇게 뒤로 짜부가 돼서 나오는 증상이 뭐 우리 후관절 증후군이라고도 하고, 그것이 좀 밑에서 일어나면 천장관절 증후군이라고 하고, 그리고 앞으로 짜부가 되면 우리 허리가 삐끗했다, 염좌라고 하고, 또 앞으로 눌리는 과정에서 한쪽으로 요 가운데 있는 젤리가 나오게 되면 이제 디스크다, 이런 식으로 크게 분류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임상적으로 내가 아주 건강한 사람이었는데 너무 무거운 걸 듣다가 순간적으로 삐끗하다거나 아니면 너무 무거운 물건을 딱 들었는데 그 자리에서 디스크가 딱 터지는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 우리 일반적인 경우 제가 평상시에 무거운 짐을 많이 드는 일을 해서 저는 평상시에 허리가 아파요, 또는 저는 오래 운전을 해서 오래 앉아 있어서 허리가 자주 아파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는, 그러면 앞으로 짜부가 되는 걸까요? 뒤로 짜부가 되는 걸까요? 정답은 다 짜부되는 겁니다. 어떻게 되냐? 앞으로 짜부가 되면서 그냥 눌리는 거죠. 또 뒤로도 뒤로 짜부가 되면서 앞에도 같이 눌리게 돼서 어느 쪽이나 실제로 만성으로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짜부가 되고 뒤로도 짜부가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앞으로 짜부가 된 거를 뒤를 벌려줘서 풀어줘야 되고, 다시 앞으로 짜부된 거를 서로 반대해서 풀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보게 된 자세, 우리 이렇게 서서 네, 허리를 둥글게 말아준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신전해주는 동작. 요가에서 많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제가 밑으로 누르게 되면은 앞쪽이 벌어지죠. 그러면 앞으로 짜부된 게 부담이 줄어들게 돼요. 그리고 제가 반대로 꺾으면 이제 뒤쪽, 뒤쪽으로 눌렸던 부분이 풀리게 돼서 앞으로 해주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뒤로 해주는 것도 좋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허리를 이렇게 풀어줄 수도 있지만 반대로 허리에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그냥 복근의 힘을 키우는 게 더 빠르게, 더 빠르고 쉽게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허리가 항상 부담이 되고 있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우리가 누가 주먹으로 칠 때 배에 힘이 딱 들어가죠. 딱 배에 힘이 들어간 이 상태가 유지를 시킬 수 있다면 우리 허리 통증이 훨씬 줄어들게 돼요. 자, 그렇다면 어떤 동작을 시키냐? 자, 이 상태에서 한쪽 발을 들게 하는 거죠. 이렇게. 어, 또는 반대로도 허리를 들게 한다. 또 우리 인터넷에 보면은 이런 운동들이 많이 있어요. 자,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이제 보통 뒤에가 짜부다는 경우들을 막기 위해서 해주는 건데, 자, 이 상태에서 누워서 배를 땅으로 최대한으로 누를 수 있는 만큼 누르고, 저는 과신전이 워낙 심한 사람이라 지금도 누른다고는 하지만 잘 눌리진 않아요. 이 상태에서 복근을 위해서 다리를 들어준다거나 아니면 자전거를 타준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다리를 번갈아 들어주면서 내가 밑으로 눌러줘서 뒷부분의 짜부를 풀어주면서 동시에 백, 복근의 힘도 늘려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 동작을 생각하면서 과연 우리의 선조들은 그러면 옛날에 무거운 짐을 많이 나르고 농사짓고 사냥하고 해서 허리가 안 좋았을 건데, 그렇다면 그분들이 누워서 네, 한쪽 다리 들고 네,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한쪽 다리 들면서 앞으로 짜부됐냐 뒤로 짜부됐냐를 확인하면서 우리가 체크했을까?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그냥 일상생활에서 허리가 부담이 되지 않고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이미 생활 안에 동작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하나, 가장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허리가 아픈데 무언가 좀 운동을 하고 싶은데 뭐 어떤 거 스트레치 너무 박-, 많고 복잡해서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그냥 애니멀 플로우, 우리 동물 동작 따라하는 걸 하면 되는 거죠. 그 중에 제가 아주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 자, 이 상태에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그냥 무릎을 들어주는 거예요. 네, 이게 끝입니다. 음, 우리가 플랭크 자세도 이 복근의 힘에 도움을 주긴 하는데 이게 그것보다 더 상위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무릎을 들고 그냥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공간이, 자, 이 상태에서 공간이 좁다면 앞으로 조금 가고 그 다음에 뒤로 오면 돼요. 네. 내가 우리 집이 너무 좁아서 운동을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간을 재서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동작만으로도 손목에 이렇게 눌리게 되죠. 그래서 손목의 가동성도 확보가 되고, 그리고 내가 엎드려 뻗쳐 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어깨에도 운동에 도움이 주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배에 힘이 빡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복부의 힘도 풀어주게 되고, 내가 아기처럼 이렇게 곰처럼 걷는 과정에서 우리 이 하복부랑 있는 이 인대들이랑 그다음에 근육들이 이 풀어집니다. 스트레칭 효과도 아주 강력해요. 그래서 요 동작을 꼭 하라고 제가 항상 추천을 한다. 그래서 일 번 동작은 무조건, 무조건 일 번이 베어 플로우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하면 너무 지루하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네, 반대로 누워서 개처럼 걸어주면 되죠. 자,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그래서 내가 공간이 너무 좁다면 뒤로 조금, 그 다음에 앞으로 조금, 그 다음에 뒤로 조금, 앞으로 조금, 이런 식으로 동작을 계속 해주면 되겠다. 이거 실제로 해보면 운동 강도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거를 처음에 하실 때는 이게 왜 복부 운동이 된다고 잘 느껴지지 않아요. 왜냐? 복근이 없으니까 안 느껴지죠. 복근의 단단함이 느껴지기 위해서는 복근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어깨 근육이라든지 다리 근육이, 뭐 스쿼트를 하면 다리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벤치프레스를 하면은 상체 근육에 힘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거는 근육이 있으니까 힘이 늘 수가 있는 거예요. 근육이 없는 사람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계속 해보시면은 허리 통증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 라는 점을 강조를 하고 싶고, 좀 실제로 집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제로 공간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무릎을 조금 높이 뛰시면 상대적으로 좀 편안하고, 무릎을 가까이 붙이면 가까이 붙일수록 복부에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그래서 네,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뒤로 가도 괜찮습니다. 음. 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집에서 퇴근하고 오시면 바로 오 분에서 십 분만 해도 땀이 많이 나셔요. 운동량이 이거 상당하기 때문에 이 일 번 운동을 기본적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스트레칭 종류들을 해주신다면 허리에 아주 큰 도움이 되겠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